갈리오? 갈리오 상대로 이거 못 참지.
就不是真的那种。
오! 베인 너무 재밌어. 아, 근데 나 러브 갈리오 저 사람 만날 때마다 너무 즐거워. 맨날 갈리오 선픽해가지고 이번엔 어떤 챔피언을 해볼까 하고 너무 기대가 돼요 항상. 이번엔 뭘로 카운터를 쳐볼까? 아트록스를 해볼까? 베인을 해볼까? 하하하하, 카이사야. 거긴 너무 많이 온 것 같은데.
卡莎也来了太多次了吧？
일이랑 궁 뺐죠? 와! <laughs> 반피 나간다! 반피 나간다!
打掉半血，
<laughs> 아, 너무 세요, 베인. 러브 갈리오만 백 판만, 백 판만 났으면 좋겠네. 어, 뭐야, 이건.
太强了，韦恩！希望遇见一百盘这个。
어, 깜짝 놀랐네. 어, 반응해서 다행이다. 야야야야야, 다시 나와, 다시 나와.
重新出来。哦，谢谢，
야!
谢谢，亲爱的 Q Q，
아! 어. 아, 기다리면서.
等一下，
어, 근데 이거. 아, 어떻게 이겨. 아, 러브 갈리오다. 아, 아, 저 사람 적팀이어야 되는데 같은 팀이야. 나르면 top 뭐하지? 정교함이 없다면 망난일 뿐.
다시 해보세요. 그 느낌 아니에요.
정교, 정교함이 없다면 망난일 뿐. 아니, 김건부 bottom 동선으로 가. 나 버려.
去下楼帮忙。
아, 나는 정글 투자 없을 때 가장 잘하는 top 일 등이야. 롤 bottom 게임이야. 그치? 아, 바이퍼 선생님만 믿으면 돼. 아, 난 바이퍼 따고만 믿으면 된다고.
大家晚上好。秀妹比 Viper 大两三，但是人要死了。
난 잡아. 나르 노플이긴 한데 어떻게. 아, 아니다. 혼자 해야지.
아, 진짜. 아, 노플이었는데. 아, 저 맞췄으면 땄는데!
他没闪的，要是打中的话，
<laughs> 와, 나르는 뭐야?
抠字打击说是不是应该用大招的呀？
이달리 여기 있지. 어, 가볼래, 가볼래, 가볼래?
豹女在这吧，要过去吗？
역. 어. 어, 나르가 왔네. 아, 자꾸 그레이브스 때문에 말리네. 할게.
打了，打了。
왜, 나르가 왔냐?
纳尔怎么来了？
어땠어? 빼세요.
撤一下，谢谢办卡。
빼세요.
快撤吧！
빼세요. 빼세요. 빼세요.
撤撤撤撤撤撤撤！
빼지 마세요.
别撤！
역시 바이퍼 선생님.
果然，朴老师，
어. 지금 씹어주고.
野区怎么清不了吗？
그렇네.
没办法清空。
알리한테, 나 근데 알리한테 칠백 원 주려고 일부러 죽은 거긴 해. 인정하지? 난 안 죽어.
호수님, 랩을 듣고 싶으신가요?
네? 예?
해드릴까요? 하지 말까요?
네!
아, 알겠습니다. 안 할게요.
아, 해주세요.
他说是，我说那我不做了。
빨리 살려주세요.
是。난 너를 믿었던 만큼 난 내 친구도 믿었기에 난 아무런 부담 없이 널 내 친구에게 소개시켜주고 그런 만남이 있는 후로부터 우리 자주 함께 만나며 즐거운 시간을 보내며 함께 어울려서 있는데 그런 만남이 어디부터 잘못됐는지 난 알 수 없는 예감에 조금씩 빠져들고 있을 때쯤 난 나보다 내 친구에게 관심을 더 보이며 날 조금씩 멀리하던 그 어느 날
너와 내가 똑같아.
날 피하는 것 예? 너를 사랑했던 것만큼.
아, 네. 네, 잘 들었습니다.
아,
어, 러브 갈리오! <laughs> 야, 잠이 확 깨네.
<laughs>
이번에 뭘 해볼까?
叫
다리우스? 아, 일단 오늘 이 맛을 안 보여줬으니까 아트록스 맛 보여준다. 아, 초비예요?
叫응원 해드릴까요?
네.
싫음 말고.
<laughs> 해주시죠.
<laughs> 코스 학생, 쌤은 학생 이 판 오만 인분 해낼 수 있기를 기대할게요.
예. 예?
啊，老师希望你这一盘可以做五万人份的事情。
흐! 아, 진짜 마지막 판 이기고 자러 가면 얼마나 기분이 좋을까. 어우, 상상할 수가 없다, 진짜.
来，然后去睡觉的话，该有多好啊！如果能往上拉一点就好了。
어. 아, 이랩갱!
二级gank，
오, 쇼부다!
拼了！我跟你拼了！
아.
수고하, 수고하셨습니다.